개인 재산이 100조 원이 넘는 세계 부자들 몇 명이나 있을까요? 세계 최고 부자 프랑스 모에 헤네시 루이비통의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제프 베이조스, 빌 게이츠, 그리고 투자만으로 이들에 필적하는 워런 버핏이 있습니다. 원자재 대란을 예견해 물류기업을 사들이고 옥시덴탈 지분을 갑자기 늘려온 백전노장이죠. 이런 버핏이 미국 은행 위기를 예견하면서도 유일하게 팔지 않은 회사가 있어요. 오늘 주제인 이 회사, 지금의 비자카드 탄생의 발판이 됐고 워런 버핏이 욕조에서 목욕하다 투자를 결심해 금융위기 충격을 피한 회사이기도 해요. 우리에게는 생소하지만 미국 뉴욕 주식시장에서 반짝이는 기업들을 들여다보는 바이 아메리카. 오늘은 워런 버핏의 숨겨진 투자의 비밀이 있는 미국 대표은행, 미국 금융사를 담은 기업이자 샌프란시스코 금문교 탄생의 숨은 주역, 뱅크 오브 아메리카입니다. 미국 대표은행 하면 JP모건 체이스, 시티, 웰스파고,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렇게 4대 은행으로 나뉩니다. 기본 100년 이상의 로스차일드, JP모건 등 다들 사연 하나쯤 있는 가문이 얽혀있는 곳들이지만 이름조차도 미국 은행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빠지지 않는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왜 미국을 이민자의 나라라고도 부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여러 나라에서 사람들이 몰려드는데도 20세기 초만 해도 기업이나 중산층이 아니면 돈을 빌리기 어려웠어요. 이탈리아 이민자 출신 아마데우 지아니니가 이러한 이민자, 농어민을 위한 소액 예금과 대출을 하는 뱅크 오브 이탈리아를 세운 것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출발입니다. 어릴 적 충격으로 아버지를 잃은 지아니니는 운송업으로 경영을 배워 금융업까지 진출을 했는데 당시 은행가들이 곧 망할 거다 비아냥대던 예상을 깨고 소비자 금융, 지점망 확장의 틀을 만들기 시작하죠. 1900년대 초 캘리포니아 대지진으로 지역은행이 대부분 지원 불가능한 상황에 빠졌을 때 파격적인 예금 보장과 복구 비용 무이자 대출을 내세워서 지역사회 영웅이 됩니다. 대공황으로 인해 샌프란시스코의 상징 금문교 건설이 중단될 위기에서 채권을 떠안아 지원하고 디즈니의 영화산업, 와인산업, 2차 대전 당시에는 군수산업의 후원자로 자리하게 되죠. 이렇게 벌어들인 돈으로 지역은행을 차례로 흡수하고 전쟁 이후에는 뱅크 드 아메리카드라는 이름의 신용카드 사업을 시작하는데 이 사업 부분이 떨어져 나와 세계 은행들이 함께 세운 회사가 지금의 비자입니다. 이렇게 미국 지역, 국가 단위 사업에 관여하며 덩치를 키워가던 뱅크 오브 아메리카였지만 98년 은행 대형화 경쟁에 밀려 샬롯에 기반을 둔 네이션스 뱅크에 흡수되는 변화를 겪기도 합니다. 덕분에 미국 최대 은행 자리에는 오르지만 2008년 전 세계 금융, 부동산 시장에 거대한 파장을 몰고 왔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문에 주택담보대출 기업인 컨트리 파이낸셜, 부실은행이었던 메릴린치를 떠안으면서 수년간 사업 악화에 시달리게 됩니다. 마치 미국과 금융산업이 망한 것처럼 보이던 그 무렵 탐욕을 부려야 한다, 나는 미국을 산다던 워런 버핏이 돌파구를 찾지 못하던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구세주처럼 나타납니다. 2011년 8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접수된 버크셔 해서웨이의 보고 서류인데요. 워런 버핏은 당시 부임 2년 차이던 브라이언 모이나힌 최고 경영자에게 미국 은행은 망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자신이 투자해 살릴 수 있다고 설득합니다.
우리 돈으로 무려 6조 원을 들여 영구적으로 연 6% 배당을 받는 우선주 5만 주, 그리고 10년 안에 주당 7.14달러의 7억 주를 매입할 권리를 확보하는 거래를 성사시킨 겁니다. 흔히 버핏이 배당을 많이 주는 코카콜라, 쉐브론, 최근에 옥시덴탈까지 이런 기업에 투자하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아예 처음부터 10년치 수익을 확정하고 거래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2011년 8월 거래가 일어난 시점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주가인데 야수의 심장이라도 이런 가격에 투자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해 말에 무려 20%나 더 하락하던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마법처럼 2021년 주당 40달러 선을 돌파해 워런 버핏에게 투자 차익만 7배 이상을 안겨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만 보면 우린 버핏을 모르는 겁니다. 바로 배당 연 6%를 매년 받고 있다는 사실 말이죠. 버핏이 투자한 6조 원의 연 6% 배당은 단순히 계산만 해도 3조 원의 어마어마한 수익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가 올해 2월 공개한 연례 보고서를 보면 지분 투자한 기업 가운데 애플 다음으로 큰 기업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입니다.
A very decent deal for us, and I like Brian Moynihan enormously, and I just don't want to. I don't want to sell it.
이렇게 엄청난 역사와 가능성을 가진 기업이지만 누구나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없다라는 한계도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버핏의 투자 결정에서 우리가 배울 점은 분명히 있죠. 2008년 은행 위기로 당시 300개 이상의 은행이 파산했는데 경쟁자가 줄어드는 시장에서 살아남은 한 기업이 독식한다는 원칙을 그대로 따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당시 구제금융으로 기업을 회생시키고 막대한 자금을 정부에서 풀면서 낮아진 대출 이자로 인한 은행의 사업 확장 기회를 노렸고 10년의 기간을 두고 배당을 통한 재투자까지 탈출구를 만든 점은 배울 만한 부분인 겁니다. 결정적으로 모이니한 최고 경영자와 같은 경영진에 대한 신뢰입니다. 버핏은 30여 년간 애지중지하던 웰스파고를 유령계좌 스캔들 이후에 모두 청산했는데 투자에 있어서 사람만큼 중요한 판단 기준이 없다라는 얘기일 겁니다. 미국 금융사를 가로지르는 기업이자 버핏의 one pick 기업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올해 1분기에도 보유예금 1조 9천억 달러, 금리차를 이용한 예대 마진으로 순이익 81억 6천만 달러의 깜짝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주가 수익 비율은 9.03배, 3분기 연속 시장 전망치를 비트하면서 모건 스탠리 등 월가는 시장 수익률 수준의 성과를 지속할 것이란 전망을 내고 있습니다. 산업에 대한 이해와 믿음, 순간의 아이디어를 결합한 금융시장의 영웅들이 만들어낸 기업 뱅크 오브 아메리카. 직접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미국이 실패하지 않을 것이란 현인 워런 버핏의 말처럼 한 세기를 가로지르는 이 기업의 성장사를 지켜보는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